Speed it up, slow it down, need control, need it now, I need to live a thousand
뭐 하는 사람이에요? 게임하고 운동하고. 저는 요즘 건강해지려고 노력 중이에요. 건강해지려고 진짜로. 정신도 신체도. 근데 둘 다 안 되더라. <laughs> 둘 다 안 되더라. 소리 몇 달 전에 들었다고요? 아, 그냥 하고 있어. 몇 달 전부터 계속. 아보카도 갈아 드시냐고요? 아보카도 맨날 먹어요, 저. 저 지금 정해진 식단을 한 몇 개월째지? 한 삼 개월, 삼 개월? 삼 개월 반? 이 정도 하고 있어요. 살, 살 좀 많이 쪘어, 나. 근데 운동하는 것 때문에 일부러, 일부러 찌우는 거라. 메뉴 읊어달라고요? 나 보여줄게. 아, <laughs> 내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나나 한 개, 식빵 세 개, 아보카도 한 개, 그리고 영양 보조 음료 하나 있거든요? 뉴케어라고? 알 사람들은 알 텐데 그거랑 그리고 아침에 그렇게 먹어요. 아침에 그렇게 먹고 점심에는 어, 밥 삼백 그램에 닭가슴살 한 백 그램, 백오십 그램, 그리고 계란 두 개? 그거를 두 끼를 먹어요. 한 번 하고 점심 때 먹고 저녁 때 먹어요. 어, 그리고 간식으로 파프리카를 먹고 그리고 브로콜리랑 아스파라거스를 갈아 마셔요. 그리고 종합 비타민 하나가 있는데 그걸 한 사분의 일로 쪼개서 먹어요. 왜냐면 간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. 그렇게 해서 먹어요. 그렇게 해서 삼 개월 지났어요. 근데 내가 건강해졌나? 나 모르겠어. 큰 차이는 모르겠는데 근데 문제가 뭐냐면 내가 잠을 못 자. 약간 불면증 같은 거 시달렸어 내가. 아, 이게 식단, 식단 이런 게 아니라 잠이 제일 중요해 진짜. 건강 때문에 그렇게 먹냐고요? 네, 그렇게 먹는 거예요. 건강 때문에. 근데 이게 식단이 다이어트 식단 같잖아요. 근데 이게 살이 쪄요. 살이 쪄. 세 끼만 꾸준히 먹어줘도 살이 쪄. 내가 밥을 많이 먹으니까. 목소리가 건장해졌다고요? 그게 아니라 <laughs> 건강, 목소리가 건강해졌다고? 원래 이래. 계속 이렇게 해야지. 계속 이렇게 식단 유지하고. 야, 지금 이렇게 먹었는데 아깝게 이제 그만두면 뭔 말인지 알지? 그 생각으로 해요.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이게 약간 광기야.
이거 약간 광기인 게 어떻게 광기냐면, 어, 광기인 게 이게 건강 <laughs> 내가 이런 얘기 들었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건강한 사람들은 어, 어, 하, 어떻게 설명하지? 그러니까 나는 집착을 해. 그러니까 나는 오늘 세 끼를 먹어야 돼. 나는 오늘 세 끼를 먹고 내가 짠 식단대로 먹어야 돼. 근데 내가 그걸 안 한다? 난 죽어야 돼. 난 끝난 거야. 그런 마인드로 해요. 그래서 정말 피곤하더라도 침대에서 스르르 일어나서 먹어요. 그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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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내면서 약간 집착에 가, 가깝게 하고 있어. 어, 맞아 맞아. 꼭 해야 되는 강박. 이거 그렇게 안 하면 내가 안 해. <clears throat>